시편 백사십구 편 일 절에서 구 절까지입니다. 백사십구 편, 또 시편 백오십 편. 이 두 개의 시편을 우리가 연결해서 우리가 읽어도 하나의 시편처럼 그렇게 읽을 수가 있습니다. 또 매우 흡사합니다. 주제가 뭐냐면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라. 영광을 돌려야 될 이유가 뭐냐? 하나님은 우리의 왕이시기 때문에 그렇다. 하나님은 우리의 왕이시다. 인생의 목적이 뭐냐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입니다. 다른 것으로 기뻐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 그게 인생의 목적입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에 보면 먹든지 마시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라. 이 사람이 먹든지 마시는, 마시든지 하는 게 하루 일과 아니겠습니까? 아침밥 먹고 점심 준비하고 점심밥 먹고 저녁 준비하고. 이 말은 뭐냐면 모든 우리의 삶, 모든 삶이 아침, 점심, 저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으로 이어지게 하라. 그 모든 것이 주께 영광이 되게 하라. 그 영광을 돌리는 방법 가운데 가장 아름다운 방법, 가장 선한 방법이 뭐냐? 그게 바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다. 오늘 백사십구 편도 할렐루야로 시작이 되죠. 그리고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성도의 모임에서 찬양해라. 자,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라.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라. 성도가 부르는 노래는 새 노래입니다. 이 세상의 가수들이 새 노래를 하나 발표하려면요, 그 노래를 수백 번도 더 부릅니다. 부르면서 고치고 또 고치고. 왜 그럴까요? 유행시켜 보려고. 그래서 이제 새 앨범을 발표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다 유행하냐? 그렇지 않아요. 나오는 순간 헛노래가 돼요. 그런 노래가 나왔는지 기억하는 사람도 없어요. 또 한때 유행했다 하더라도 예, 그게 오래가지 못합니다. 그래서 세상 노래를 우리가 유행가다. 유행가다. 신기해요. 유행이라고 하는 건 오늘은 대단한데 패션도 마찬가지고 노래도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성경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부르는 노래는 새 노래다. 새 노래로 찬양해라. 새 노래로. 수십 번을 부르고 수백 번을 불러도 또 그 노래를 안 지가 벌써 수십 년이 됐는데도 고칠 것도 없어요. 그 노래는 항상 내게 새 것이 되어집니다. 왜 그러냐? 언제나 우리는 새 사람이니까. 언제나 하나님은 우리를 새 사람으로 만들어 주시니까. 또 새 마음을 주시니까. 또 우리 심령에 마치 샘이 솟는 것처럼 새로운 은혜를 주시니까. 그 은혜 안에서 내가 부르는 노래는 새 노래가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부를 때마다 그 은혜가 늘 느낌이 다릅니다. 환경에 따라서 슬플 때는 슬플 때도 찬양이 새 노래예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은 좋은 일 있을 때도 찬양하고 장례식에서도 찬양하고 건강할 때도 찬양하고 또 몸이 병들었을 때도 찬양하고 그 환경을 뛰어넘어서 항상 주님은 우리로 하여금 새 노래가 되게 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노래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출애굽기에 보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가 앞에 가로막히니까 하나님을 바라본 것이 아니라 당장 모세를 향해서 달려들었어요. 모세를 욕했어요. 애굽에서 출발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아요. 그러던 사람들이 홍해를 건너고 나서는 하루 종일 찬양했어요. 하루 종일. 그러니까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한 사람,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목격한 사람은 누가 시켜서가 아니다. 하나님을 새 노래로 찬양할 수밖에 없다 하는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말씀해요. 새 노래로 주님을 찬양해라. 오늘도 우리의 영혼의 깊은 곳에서 새롭게 주시는 은혜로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찬양을 새 노래로 부를 수 있게 하신 것이 이게 얼마나 감사한 것입니까? 그런데 우리가 어디 가서든지 주님을 찬양할 수 있겠지만 특별히 주님을 찬양해야 되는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 바로 일 절의 성도의 모임입니다.
개인적으로 부르는 찬양도 좋고 밖에서 부르는 찬양도 좋고 어디든지 다 좋아요. 그런데 가장 찬양의 클라이막스가 바로 성도의 모임에서 함께 부르는 찬양입니다. 예배 중에 함께 부르는 찬양. 자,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 중에 함께 찬양 부를 때는 어떻게 불러야 돼요? 최고의 찬양으로 불러야 돼요. 교회 와서까지 중얼거리면 안 돼요. 교회 와서까지도 찬양이 죽어 있으면 그 신앙은 밖에 나가서 볼 것도 없어요. 성도의 찬양은, 함께 모여 부르는 찬양은 내가 드릴 수 있는 최고의 찬양이 되도록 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찬양의 클라이막스가 바로 성도의 모임 중에 부르는 찬양이다. 이 절에 보면은 이스라엘은 자기를 지으신 자로 인하여 즐거워하며 시온의 주인은 왕으로 인해서 즐거워할지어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하나님은 나를 지으신 분이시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하나님은 우리의 왕이시다. 하나님은 우리의 생명의 주인이십니다. 너를 지었기 때문에, 또 너를 지은 목적이 찬양이기 때문에 주님을 찬양해야 된다. 그리고 우리 찬양을 받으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시다. 하나님. 그래서 우리는 매일마다 매일마다 목청을 높여서 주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왜? 내가 존재하는 목적이니까. 나를 지으신 목적이니까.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찬양할 때 모든 것을 다 동원하여 찬양하라. 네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다 동원하여 찬양하라. 춤추며 찬양하고 악기를 동원하여 찬양하고 네 마음으로 네 몸으로 너의 모든 도구로 주님을 찬양해라. 자, 사 절에 자기 백성을 기뻐하시며 자기 백성을 기뻐하시며 겸손한 자를 구원으로 아름답게 하셨다. 내가 하나님을 기뻐 어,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기뻐하신다. 우리가 잘 아는 성경 구절이죠. 스바냐서 삼 장 십칠 절. 너희 하나님은 너희 가운데 계신 하나님, 너에게 구원을 베푸시는 하나님, 그분은 전능하신 하나님, 그리고 그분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는 하나님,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는 하나님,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는 하나님, 너로 인하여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는 하나님. 스바냐서 삼 장 십칠 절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부족한 게 많죠. 그렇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실 때는 기쁨을 이기지 못하셔요. 잠잠할 때도 기뻐하시고 소리를 내어서도 기뻐하시고, 부모가 아이를 낳아놓고 그 아이가 자라는 걸 보며 얼마나 기뻐합니까? 그 아이가 무슨 말이 통합니까? 뭐가 통합니까? 그런데 그 아이가 본능적으로 아는 게 있어요. 뭐냐? 우리 엄마 아빠가 나로 인하여 기뻐하고 있구나. 그러면 아이도 기뻐해요. 그래서 아이들이 그렇게 웃는 거예요. 부모님이 나 때문에 아주 골치를 썩고 있구나. 걱정이 많으시구나. 그러면요, 아이들도 다 알아요. 다 굳어져요. 표정도 굳어지고 마음도 굳어지고. 하나님은 우리로 인하여 기쁨을 참을 수 없어서 견디지 못해요. 잠잠할 때도 기뻐하셔요. 크게 소리 내어서도 기뻐하셔요. 하나님이 소리를 내어서 웃으시면 얼마나 크게 웃으실까? 하나님이 만일 큰 소리로 웃으신다면 얼마나 클까? 아마 우주가 흔들릴 정도로 소리가 크시겠죠? 잠잠할 때도 웃으시고 소리를 내어 웃으시고, 우리는 그런 것들, 그런 것들을 내 심령으로 느끼고 그리고 그런 것들을 들을 수 있는, 그래서 나는 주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다. 주님이 나를 이렇게 기뻐하시는데 내가 어떻게 기뻐하지 않겠는가? 또 내가 어떻게 주님을 찬양하지 않겠는가? 오 절에 보면은 성도들은 영광 중에 즐거워하며 침상에서 기쁨으로 노래할지어다. 침상에서 기쁨으로 노래할지어다. 이 침상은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이 침상은 잠자리에 드는 침상이죠. 잠을 자면서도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루 종일 일에 시달려가지고 잠자리 들 때 얼마나 피곤해요. 잠자기도 바쁘죠. 그런데 그 시간에도 주님을 찬양합니다. 또 옛날에는 그 잠자리가 얼마나 어둡습니까? 그런데도 그 어둠의 세력에 틈타지 못합니다. 그 침상에서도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데려가실 때도 우리의 침상에서 어떤 어둠이 또 어떤 두려움도 우리를 이기지 못합니다. 어떻게 할 때? 주님을 찬양할 때. 주님을 찬양하는 사람은 그 모든 걸 다 이길 수가 있어요. 제가 어느 책에 보니까 시편에 대해서 글을 썼는데 이렇게 썼더라고요. 코 고는 소리로도 주님을 찬양하라. 코 고는 소리도 옆에 사람 코 온다고 타박하지 말고, 아, 저분은 자면서도 주님을 찬양하네, 그렇게 생각하라는 거예요. 그런 심령으로 침상 가운데서도 어떤 때는 야, 이거 날이 안 샜으면 좋겠다 할 정도로 힘든 때도 있잖아요, 솔직히. 그런 밤에도 주님을 찬양해라. 아플 때 우리는 침상에 누울 수밖에 없잖아요. 서서 아픈 사람이 없잖아요. 예, 누워서 앓고 있지. 그럴 때도 거기서 주님을 찬양해라. 육 절에 보면 그 입에는 찬양이 있고 그의 손에는 두 날 가진 칼이 있도다. 이건 찬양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능력을 주신다는 거예요. 찬양하는 자에게 주님이 권능을 주신다는 거예요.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서 죽도록 맞고 주님을 찬양했죠. 그냥 찬양한 거예요. 그런데 지진이 났습니다. 옥터가 흔들렸습니다. 사람이 땅을 흔듭니까? 아니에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 앞에 우리가 침상 가운데서도 주님을 찬양하는 사람은 그를 통해 하나님이 역사하시어요.